안녕하세요. 네, 마음의 집 김혜령입니다. 네, 우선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새해 인사로 우리가 보통 이루고자 하는 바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. 목표한 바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. 이런 인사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게 어떤 마음가짐이라기보다는 실행에 해당되는 영역이죠. 그래서 실행력을 높이는 게 사실 사는데 굉장히 중요하죠. 이제 시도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이제 나이 들수록 좀 시도하는 것도 주저하게 되고, 시도는 하지만 꾸준히 하기는 쉽지 않고 이런 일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새해가 된 지 이제 며칠이 지나 있을 테니까 벌써 작심삼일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이제 모든 게 흐지부지 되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새해가 되면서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러시아의 한 심리학자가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말을 했었는데 이게 미완성 효과라고도 해요. 우리가 완결한 일보다는 미완성된 일이 마음속에 남아서 지워지지 않는 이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, 우리가 이루어지지 않은 첫사랑을 더 오래 기억에 남기도 하고, 보통 새해 뭔가를 이제 결심하고 나서 시도하기는 하는데 완수하지를 못했다거나 뭔가를 하려고 했지만 결국엔 하지 못했던 일들이 마음에 계속 좀 찜찜하게 남아있는 것을 얘기할 때도 이제 이 자이가르닉 효과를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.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사실 뭔가 목표를 했을 때 그걸 대단하게 잘 이루는 것이랑 관련 없이 상관없이 연말에 이제 이 찜찜하게 남아있는 기분을 해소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꼭 대단하게 해내지 않더라도 충분히 시도해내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혹은 도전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좀 많이 미련이 남는다거나 아쉬움이 남는다거나 좀 후회하게 되는 일도 생기잖아요. 어떤 것의 성공 여부나 뭔가 얼마나 대단한 것을 이뤄냈는지를 떠나서 연말에 올해는 아쉬움 없이 후회 없이 보냈다라고 마음이 들기 위해서는 좀 꾸준히 하고 계속 시도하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실행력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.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 어렸을 때는 훨씬 더 좀 많이 주저하는 편이었고, 아무래도 좀 생각이 <laughs> 많은 편이다 보니까 실행력은 좀 떨어지게 되는 경향이 있었어요. 그런데 예전에 비하면 지금은 훨씬 많이 나아졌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유튜브를 하는 것도 저한테는 <laughs> 꽤나 스스로 대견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. 왜냐면 이것도 어쨌든 실행력이 받쳐줘야 할 수 있는 일이니까.
제가 이렇게 좀 나아지기까지 좀 마음에 새기고 있는 두 가지 영어 표현이 있는데, 하나는 glorious mistake예요. <laughs> 갑자기 영어를 쓰게 되는데 이게 제가 처음에 접하게 된 게 그 영어 단어로 듣게 돼서예요. 어떤 심리치료 수련을 받을 때 그룹 안에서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시연을 하는 게 있었어요. 근데 그 치료 시연을 해보는데 그때 그 슈퍼바이저 선생님께서 이제 미국 분이신가 그랬었는데 그분께서 우리가 너무 긴장을 하고 이제 좀 불안해하니까 이 시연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glorious mistake를 하는 거라고 이제 해석을 하면은 영광스러운 실수 정도가 되겠죠. 뜻깊은 실수 이 정도를 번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음껏 실수를 저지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저한테 그 당시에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요. 그래서 그걸 마음에 새기고 그 이후에도 많은 일상에서 내가 많은 일을 하는데 이거를 계속 되새기게 되더라고요. 좀 실수가 두려워서 움츠러져 있는 저를 좀 일단 일으켜서 시도하게, 행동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주문 같은 단어입니다. 우리는 좀 실수나 실패가 두려워서 안 하는 쪽을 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안 하는 것은 진짜 그냥 0이잖아요. 근데 물론 하고 싶은 게 없으면 상관이 없지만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을 때 이때에는 실수나 실패는 우리한테 어떤 정보를 주죠. 피드백을 주죠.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구나. 혹은 이런 쪽으로 하는 게 더 나았겠다. 이런 정보들을 이제 갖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플러스거든요. 근데 아예 안 하면은 이제 0이 되는 거죠. 아무것도 얻는 게 없죠. 나에게. 그런데 보통은 이제 실수나 실패가 두렵고 이제 목표를 세울 때 이제 잘하는 것을 이상적인 그림으로 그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게으른 완벽주의자가 이제 생겨나죠. 저도 그 중에 하나고요. 이제 잘 해내야 된다, 완벽하게 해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못하는 나를 보기가 싫은 거예요. 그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미루면서 안 하는 게 내가 실수하거나 어그러지거나 좀 부족한 모습을 보는 것보다 마음이 편하다고 느끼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게 쌓이면은 오히려 더 마음에 안 드는 내 모습을 보게 될 수밖에 없죠. 나는 이런 걸 하고 싶어 했는데 혹은 이런 계획을 세웠는데 결국엔 또 하지 못했네, 이런 나를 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면에서 또 나아가게 해준 어떤 또 표현이 있는데 imperfectly perfect라는 표현이에요. 불완전한 완벽함, 완벽하지 않은 완전함, 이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우리가 생각하는 완벽함이라는 그 기준이 대체로 허상인 경우가 많잖아요. 흠결이 없고 뭔가 세련되게 해내야 되고 뭔가 반짝반짝한 것, 그런 것을 이제 좀 꿈꾸고 이상적으로 그리는 경우가 많은데, 다른 사람들의 어떤 성과나 이루어낸 것들, 그런 것들을 보면서 단면적인 거를 보게 되잖아요. 결과만 딱 보게 된다든지.
어쨌든 이면의 것을 잘 보기가 힘든데 그것만 딱 보고 나한테 그런 기준을 매겨버리면은 이제 나는 오도 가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완벽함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좀 저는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. 사람을 봐도 좀 흠잡을 데 없고 전혀 상처받을 것 같지 않고 전혀 실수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을 두고 우리는 인간적이다라는 표현을 절대로 하지 않죠. 그런데 우리는 인간이잖아요. 인간은 연약하고 서투르고 실수하기 마련인데, 그렇다면 그런 서투름, 부족함, 어떤 그런 실수들까지도 그 인간의 그 완벽함의 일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우리는 계속해서 배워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안에 수많은 시도들 또한 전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빼놓고서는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어쩌면 그 인생이 통째로 하나의 실수, 하나의 과정, 하나의 실험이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. 그래서 매번 뭔가 걸작을 만들려고 애를 쓸 게 아니라 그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냥 그게 모두 모여서 삶이 되는 게 아닐까. 건강하다는 건 결국 에너지가 있다는 거잖아요. 에너지가 있다는 건 의욕이 있다는 거고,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계속 하고 싶은 게 생기는 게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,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생기는 마음인데, 욕구인데, 내가 나를 해하지 않고 타인을 해하지 않는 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고 그걸 시도해보고 싶다면 그거를 내가 계속 좀 시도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한 능력이고 삶의 자원인 것 같아요. 늘 시도하고 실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그게 하나의 또 기쁨이 되는 것 같고, 그런 실수와 실패, 그 과정 안에서 내가 나를 또 알아가고 세상을 알아가고 사람을 이제 알아가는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. 그게 또 사람을 되게 겸손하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해요. 내가 뭔가 새로운 것을 계속 시도하고 실패해도 또 시도하고 이런 것들 과정 안에서 아, 내가 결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. 내가 아직 모르는 게 정말 많구나. 뭘 해도 이렇게 실수를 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이런 깨달음을 통해서 좀 사람이 겸손해지는 게 아닌가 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, 영광스러운 실수, glorious mistake랑 imperfectly perfect, 불완전한 완전함.
우리의 그 완성에 대한 기준을 좀 낮추면서 이 실행력을 더 높이게 만드는, 계속 mistake 하는 것이 우리에게 결국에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게 하는 동력이 된다라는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 마지막으로 또 제가 마음에 주문처럼 외우는 또 한 가지 표현이 있는데, 천천히 그러나 반드시. 이것도 영어로도 유명한 표현이죠. Slowly but surely 라고 하죠. 조급해하지 않고 뭐든 천천히 이제 하다 보면은 뭔가 좋은 피드백들이 계속 오게 되고 하는 것 같아서 올해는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시면서 이루고자 하는 것들 뭐든지 다 시도해 볼 수 있는 한 해였으면 좋겠고요. 성장하고 열매를 맺고 이런 것도 참 좋지만 남들이 보기에 큰 성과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내가 연말에 아쉬움 없이 후회 없이 아, 올해는 그래도 이 정도는 해봤다 이런 마음을 남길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게으른 완벽주의자가 아니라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바를 향해서 그래도 꾸준히 부지런히 걸어갔던 후회 없는 완주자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이런 얘기들을 좀 나눠봤고요. 연말에 어떻게 올해 잘 또 시도하고 실수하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나눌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기 위해서 올 한 해도 천천히 걸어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